배우 송중기와 이정미 정의당 대표의 투샷이 공개됐다. 이정미 대표는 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계 탔습니다. 공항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. 사진을 찍고 보니 얼굴이 더 작아져 있었어요. 외쳐 송중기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이정미 대표와 송중기는 나란히 서서 브이, 브이를 그리고 있는 모습. 두 사람은 밝은 미소를 지으며 다정한 분위기를 연출했다. 송중기와 이정미 대표는 이날 오후 인천국제공항 제이 청사 개장식에 참석했다. 이날 개장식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 인천공항 홍보대사인 송중기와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대사 김연아 등 천 명이 참석해 제이 터미널의 스마트 시스템을 체험하고 시설물을 둘러보았다. 한편 송중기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호흡을 맞춘 송혜교와 지난해 시월 결혼식을 올렸다.